예. 어, 이렇게 많은 분들이 계실 줄 몰랐는데 어, 이렇게 또 주말에 와주셔서 너무 좋네요. 예, 이번에 저희 이렇게 또 준비해주신 저희 국한을 전주 지부장님한테 너무 감사드리고, 예, 멋진 경기가 될 수 있도록 저도 최선을 다하겠습니다. 그리고 좀 바뀐 룰이 있어요. 이번에 더블유에이에프 세계 팔씨름 연맹이 지금 올림픽 산하 올림픽 종목의 첫 정식 종목으로 채택이 됐어요. 그래서 다음 달에 두바이에서 열리는 청소년 패럴올림픽에서 정식 종목으로 됐어요. 그래서 그게 첫 발걸음이고 이제 오 년 안에 아마 올림픽 정식 종목이 될 거라고 더블유에프에서는 얘기를 하고 있습니다. 그러면서 이제 경기 룰이 더블, 올림픽에 맞춰서 계속 바뀌고 있어요. 그래서 이번에 와프 더블유에프에서 심판 좀 그쪽 핵심적인 선수와 핵심적인 심판이 와서 좀 바뀐 룰에 대해서 많이 알려주고 왔는데, 일단 제일 중요한 거는 이제 슬립 아웃이에요. 이번 더블유에프, 어, 지금 예. 더블유에프 이제 세계 불가리아에서 열린 세계 대회에서 보시면은 정말 집중적으로 잡았던 게 슬립 아웃입니다.
손을 애초에
할 때, 공격을 할 때 위로 빼거나 뒤로 빼거나 그립을 놓고 빼거나 다 파울이에요.
그래, 이 상대 대를 많이 쓸 거면 이 상대 그 상대 그거 빼고 이제
예. 그래서 슬립을 낼 때는 무조건 공격 방향으로 그립을 잡은 채로, 잡은 채로 이렇게 놓거나
어떻게든 이 선수한테 걸려 있어요.
이렇게 하나 빠지거나 이러면 안 돼요. 무조건 그립을 이렇게 잡은 채로 밑으로 빠지면 안 됩니다. 그립이 하늘이가 밑으로 빠지는 거예요.
네, 네네.
이런 식으로 움켜쥐는 자세, 엄지와 잡힌 채로 안 돼요. 어떻게든 그립을 최대한 잡으려고 하는 모션 있는 채로 빠져야지 스트랩 매치로 갈 수가 있어요. 밑으로도 마찬가지예요. 밑으로도 최대한 나는 이쪽으로 핀을 찍으려고 하는 의도가 있는 채로 가서 빠져야지, 여기서 가다가 밑으로 이런 식으로 빠지면 다 파울입니다. 그래서 그거를 좀 주의하시면 좋을 것 같고, 그리고 이거 peg 놓치는 거는 순간적으로 peg를 놓칠 수 있잖아요. 러닝 워닝입니다. 네, peg 놓쳤다 잡으면은 바로 러닝 워닝이고, 그 러닝 워닝을 잡은 상태에서 이제 심판이 이제 콜을 할 거예요. Warning, peg warning. 그 상태에서 그냥 계속 진행을 하면 됩니다. 그 상태에서 근데 워닝을 가진 상태에서 또 한 번 놓쳤다 그러면 스탑 파울이에요. 그 peg가 좀 바뀐 부분이 있었고, 그리고 이제 shoulder 이제 dangerous position, 이제 예전에 토두류, 토두류, 이 토두류 같은 경우도 뭐 그거를 처음에 시도했을 경우에는 뭐 올라오면은 뭐 warning 그런 건 좀 이번에 인도 대회에서는 이걸 running warning을 줬었는데 그것도 없어졌어요. 그래서 그 자세가 나오는 순간 바로 스탑 파울입니다.
어.
예. 이 페그, 정확한 기준은 이 peg 라인, 이 패드의 이 라인에 이 어깨가 공격하는 이제 팔씨름하고 있는 어깨가 일직선이 됐을 경우, 팔이 펴졌을 경우 이 각도에서는 이제 come up 올라오는 게 아니라 그냥 바로 스탑 파울이에요. 그러니까
공격 상황에서도 파울이요.
아 중립, 어, 질문 잘하세요. 중립과 losing에서, 공격에서는 내려와도 돼요. 공격에서는. 그래서 중립 포지션과 losing 포지션에서는 이 자세가 나오면은 바로 파울입니다. 네. 아, 그리고 이제 모자 같은 경우도 원래 안 됐었잖아요. 챙 있는 모자. 이제 허용입니다. 챙 있는 모자 허용이고 뒤로만 돌렸으면 돼요.
어.
네. 예, 반바지는 안 되는데 뭐 여기서는 뭐 예, 북한을 지부장님께서 뭐 허용한다면 허용할 수 있는 거고, 예, 이제 모자는 허용하는 걸로 바뀌었고요. 그리고 뭐 혹시나 지-, 룰에 대해서 궁금한 부분 있으시면은 제가 대답해 드리겠습니다. 예, 평소에 궁금하셨던 거. 네.
저는 그 스트랩을 묶었을 때 그 어떤 기준점이 좀 궁금하더라고요.
아, 이게 일 인치예요.
정확히.
스트랩이. 그래서 손목 아래 일 인치 밑으로, 그러니까 뒤집어서 여기까지가 최대로 자, 묶을 수 있는 기준입니다.
손목에서 일 인치.
네, 여기가 손목에서 일 인치 아래니까 이 정도, 이 정도가 최대로 아래로 할 수 있는 거예요.
어. 어.
네. 아, 그리고 엘보가 보통 많이들 잘못하시는 게 이게 엘보예요. 이제 뭐 박성영, 이태경, 이제 이만한 애들 <laughs> 이만한 친구들 보면은 이렇게 뭐 하면은 엘보가 안 보여요. 성열이도 약간 그렇고. 그러면 여기가 엘보로 착각하는 경우가 있는데 엘보는 이겁니다. 예, 꼭지점. 정확하게. 그래서 나갈 때 이게 나갔다고 엘보가 나간 게 아니에요. 꼭지점이 나가야지 엘보가 나간 겁니다. 마찬가지로 앞으로도 그렇고 옆으로도 그렇고.
옆으로 밀어도.
네, 옆으로 나갈 때도 이 꼭지점이 나가야 되는 거예요.
어, 이것도
그렇죠, 그렇죠. 이 꼭지점만 잘 생각하시면서 하시면 되는 거예요.
혹시 또 다른 거 궁금한 거 있으시면 뭐 편하게 예, 질문하시면 알려드리겠습니다. 네.
혹시 상대 셋업이 너무 강해서 그립을 못 잡았을 경우에는 못 잡는 쪽에 워닝을 받는.
네. 네. 어, 이게 그립 못 잡는 경우는 이제 uppressure죠.
네, 네.
Uppressure나 막 밀고 있을 때, 그때는 심판이 잡을 수, 보통은 잡는데 못 잡을 경우는 어필하면 됩니다. 상대 uppressure가 너무 강하다, 상대가 너무 밀고 있다, 뭐 슈피를 잡고 있다. 그러면은 이제 심판이 놓쳤을 경우 다시 잡아줄 수 있으니까요. 그거는 이제 다 잡아줘야 되는 겁니다, 심판이.
아, 그리고 하, 하나만 더 여쭤볼게요. Wrap wrist 상황에서 심판이 잡아주는 대로 그립을 이 세팅을 해야 되는데, 예를 들어 선수가 wrist flexion이나 이런 것들을 힘을 주면서 각이 좀 들어간다거나 wrap wrist 상황에서 이럴 때는 그게 어떻게 성립이 되나요, 게임이?
네. 네네. 음. Wrap wrist 그립에서는 상체, 다리는 괜찮아요.
네.
다리 움직임은 괜찮은데 이 상체에서 이제 포지션이 완전히 잡은 상태에서 심판이 그립을 잡기 시작하는 순간부터는 어떠한 움직임도 안 돼요. Wrist도 마찬가지고 무조건 심판이 쥐어지는 대로 쥐었다가 다시 손을 폈다, 잠깐 살짝 움직였다, 그것도 파울입니다.
아, 아,
반대쪽 어깨는.
어깨도 안 돼요. 상,
아, 그럼 여기도 여기
아예 어깨 세팅도 다.
무조건 예, 그저 심판이 미리 맞춰놓은 세팅 그대로 유지를 하고 있어야 돼요. 어떠한 움직임도.
이- 이렇게만 해도 다.
아,
근데 예를 들어 상대 선수가 이제 어필을 했어요.
예.
상대가 이렇게 움직인다라고 wrap wrist 상황에서.
네.
근데 게임이 진행이 돼버렸어요.
네.
그럴 경우에는 대처를 어떻게 해야 돼요?
어, 어필을 하고 있는데, 네네네.
어필을 했는데 그냥 골을 해가지고 시작을 해버렸어요.
음, 이건 또 상황에 따라서 좀 틀리긴 한데, 본인이 진짜 불합리하다 생각하면은 protest를 이제 사용해서, 어, 이거는 좀 안 맞는 상황에서 심판이 시작을 했다, ready go를 했다. 그래서 만약에 protest를 거쳐서 이거 마-, 받아들여진다면 재경기를 할 수 있습니다.
아,
예, 그래서 protest가 있는 거예요.
네.
예, protest 이번에 있나요?
저희 뭐 촬영을 하고 있기 때문에 원하시면 얼마든지 할 수 있고요.
네. 아, 예. 그러면은 이번엔 그 protest를 단 한 번의 기회를 가지는 걸로 하고, 그 protest가 받아들여졌다. 그러면 그 기회는 계속 유효하는 거고, 근데 본인이 protest를 했는데 이거 심판 판정이 맞다. 그럼 그 protest 기회는 없어지는 겁니다. 그래서 한 번의 기회를 잘 쓰셔야 돼요. 예. 곧, 네네.
알겠습니다.
다른 부분 없으시면 이제 사실 대회에서 저는 제일 중요한 게 뭐 퍼포먼스라든가 멋진 뭐 경기도 중요하지만 부상, 부상 당하지 않는 게 중요해서 중간중간 심판들이 dangerous position이라고 외쳐주면은 선수들은 그거를 좀 잡아야 돼요. 예, dangerous position이라고 외쳤는데 안 보고 계속한다. 그러면 심판을 잡고 그 상태에서 봐서 이거를 워닝을 줄 수가 있습니다. 예, 다치는 것보다 차라리 워닝을 받는 게 낫기 때문에.
그렇게 해주시면 되고, 아, 저희 그리고 referee's grip을 갔을 경우에는 심판이 여기서 스트랩을 했을 때 버클이 이쪽에 묶이죠. 그러면은 버클이 묶이는 사람이 먼저 그립을 잡습니다. 항상. 예, 이건 또, 이것도 더블유에프에서 완전히 규정화한 거예요.
음, 이쪽이 먼저.
번갈아서 하는 거예요.
네네. 아니, 첫 번째 순서는.
아, 네.
첫 번째는 예, 이쪽. 그 다음에 다시 파울이 나거나 다시 했을 경우에는 반대쪽. 예, 그립 닫는 순서. 네. 아, 그리고 마지막으로 저 ready go. Ready go도 명확해졌어요. 예전에는 심판 뭐 재량이었는데 ready go! 뭐 go! Ready go! 막 이런 <laughs> 좀 그런 것도 있었는데 그냥 ready go! Ready go! 이걸로 했습니다. 그래서 ready 상황에서 움직이시면은 warning이에요. 예, ready 안 했는데 막 움직였을 때는 warning을 안 주면 되는 거고, 레가 시작해서 D까지 움직였을 때는 warning입니다. 그리고 go가 된 상태에서 그 다음에 이제 나오는 elbow라던가 뭐 그런 거 나오면 이제 파울인 거고요. 예, 이 정도면은 뭐 될 것 같고, 예, 부상 없이 멋진 경기 펼쳐주시면 정말 감사하겠습니다.
저희 개, 개최 안 하신 분 계시면 개최 얼른.